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집 앞에 나무로 짠 상자에 이제 여기다 부엽토하고 흙하고 마사 막 넣어가지고 도마도를 여기다 12포기를 심었습니다. 근데 이거 심을 때 이제 그 칼슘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큰 도마도, 찰도마도는 여기다 용성인비나 석회를 넣었어야 되는데 그걸 안 넣고 그냥 심었더니 여기 보시면 도마도가 열리는 대로 전부 이렇게 석회 결핍이 걸려 가지고 도마도가 배꼽 부위가 까맣게 썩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 도마도가 크지도 않고 열리는 대로 다 이렇게 썩어서 하나 먹지도 못하고 고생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도마도가 기형아 마냥 열렸는데, 이런 경우는 왜 그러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밤 온도가 낮다든지 처음 열린 거라든지 아니면 거름 인기가 많아서 그때 도마도가 열렸다든지 아니면 수정이 안 됐을 때 이런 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지나면 온도가 좀 올라가고 이제 그러면 이제 수정이 잘 되고 그러면 이런 건 서서히 없어지는데, 일단 요거는 좀 몇 개 안 되니까 이제 문제가 안 되지만 요 까맣게 썩는 요 부분은 이제 그 칼슘 석회 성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. 그래서 대추방울 도마도 요거는 저쪽에 이제 큰 그릇에 두 개를 이제 몇십 포기 심어놨는데, 요거는 벌써 익어가면서도 똑같이 거기도 석회를 하나도 안 넣는데도 나타나지를 않는데, 요 큰 도마도는 똑같이 도마도를 심어도 이 큰 도마도는, 이 찰도마도는 이 배꼽이 까맣게 썩기 때문에 도마도 심으실 때 꼭 석회나 용성인비를 내시고 도마도 심으셔야지, 테이프나 뭐 비료 같은 거 많이 뿌렸다고 이렇게 썩지 않는 건 아니니까 꼭 도마도 심으실 때 내년부터라도 꼭 용성인비나 석회를 뿌리시고 그 다음에 테이프라든가 복합비를 뿌리셔야지, 미량요소가 부족하면 이렇게 까맣게 썩어 가지고 도마도 심으시고 헛고생만 하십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는 병이 아니고 석회 결핍이니까 도마도 심으실 때 꼭 석회나 용성인비를 내셔서 이런 게 생기지 않게끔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도마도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거름을 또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도마도는 적당히 거름을 하시고 꼭 비닐로 이제 꼭 멀칭을 하셔야 되니까 두둑 좀 높이 긁어 올리고 심으시면 장마 때 역병 같은 거 겹동분이 마른 병도 안 걸리고 잘 따서 드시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다 이제 너무 좀 보이게 심은 편인데 이 칼슘 부족만 안 됐으면은 지금 도마도가 좀 많이 열렸을 텐데 계속 따서 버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서 이제 여기다 용성인비 좀 뿌리고 칼슘 타서 이제 한 두 번 줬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열리는 거 이후에 열리는 거는 이제 이렇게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. 그러면 다음에 제가 도마도 좀 크게 열리고 석회 결핍이 안 나타나는 거 도마도를 좀 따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도마도 심으면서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